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작은 고추가 맵다. 이 속담 정말 작아야 더 매운 걸까요? 오늘은 이 재미있는 속담 속에 담긴 깊은 뜻을 함께 알아보고 우리 삶에 어떤 교훈을 줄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 겉으로 보기에 보잘것없거나 작아 보이는 것이 실제로는 그 안에 엄청난 강인함과 능력을 숨기고 있다는 것을 비유하는 속담입니다. 마치 작고 앙증맞은 고추가 의외로 입안이 얼얼할 정도로 매운맛을 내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흔히 겪는 상황들을 떠올려 볼까요? 나이가 어리다고, 덩치가 작다고, 혹은 경험이 부족해 보인다고 함부로 판단했던 사람 중에 알고 보니 엄청난 실력과 강단을 가진 경우가 있었을 겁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이 속담이 떠오르지 않나요? 이 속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바로 겉모습만 보고 쉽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으로는 그 사람의 진정한 가치와 능력을 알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작다고 무시했다가는 예상치 못한 반전에 크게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겉모습에 현혹되지 말고 그 사람의 내면을 들여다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 사람의 열정, 노력, 가치관, 그리고 숨겨진 능력들을 발견하려 애써야 합니다. 진정한 가치는 겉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내면의 힘과 능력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여러분의 주변을 한번 돌아보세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작은 고추 같은 사람이 있나요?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놀라운 잠재력을 가진 사람 말입니다. 그 사람의 진짜 매력을 발견하고 그들이 가진 강점들을 존중해 주세요. 어쩌면 그들이 여러분의 삶에 예상치 못한 영감과 도움을 줄지도 모릅니다. 오늘 작은 고추의 매운맛처럼 우리 안에 숨겨진 무한한 가능성을 믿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성장해 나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응원합니다.